근로 자녀장려금이란 근로 자녀장려금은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자영업자 또는 근로자 가구의 근로 의욕을 더하고 소득과 자녀양육비를 지원하는 국가정책입니다. 근로 자녀장려금은 기획재정부 소득세제과에서 담당하며 제공 유형은 현금 지급입니다. 저소득층의 근로를 장려하고 실질 소득을 높이기 위한 지원 제도인 근로 자녀장려금은 이천이십오년 오월 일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올해부터는 맞벌이 가구의 근로장려금 소득 요건이 대폭 완화돼 신청 대상이 육만 명가량 늘어날 전망입니다. 근로장려금은 가구원 구성에 따라 정한 부부합산 총급여액 등을 기준으로 지급액을 산정합니다. 가구원 구성과 근로소득, 사업소득 또는 종교인소득에 따라 산정된 금액을 지급하며 유형에 따른 근로장려금 지급 가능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독가구 총소득 기준금액 이천이백만 원 미만 최대 지급액 백육십오만 원, 홑벌이 가구 총소득 기준금액 삼천이백만 원 미만 최대 지급액 이백팔십오만 원, 맞벌이 가구 총소득 기준금액 사천사백만 원 미만 최대 지급액 삼백삼십만 원. 자녀장려금은 홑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만 신청 가능하며 단독 가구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녀장려금은 저소득 가구의 자녀양육을 지원하기 위해 총소득 칠천만 원 미만이면서 부양자녀가 있는 경우 일 인당 최대 백만 원을 지급하는 제도로 총소득 기준을 제외한 나머지 수급 요건은 근로장려금과 동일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생활에 도움되는 유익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려요.